아유, 구암에서 인숙이 모르면 간첩이지. 월롱에서 존나 유명했잖아요. 어? 근데 내가 해보니까 뭐 별거 없더만. 너는 어떻대? 어?
조용히 하고만 놀아 들어.
형님, 인숙이하고 같은 모장 출신 아닙니까? 형님은 많이 해봤겠네, 얘. 어떻대, 얘? 별거 없드죠? 자꾸 얘기를 하다. 아!
야, 저 새끼 말이야, 저 술 취해갖고 뭔 소리도 막 소리니까 니네
내만 잤나 씨발 거. 이마도 자고 이 새끼도 자고 우리 삼촌도 잤는데 뭐 씨발.
뭐라 씨부리 쌌노? 내는 안 잤다.
와 나한테 지랄인데 씨발.